10월 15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엘 2장 12절부터 14절 말씀 가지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으로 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왕자와 혼인 약조가 되어 있는 신부가 있었어요. 근데 그 신부 될 사람이 세상길로 가가지고 온갖 음란한 짓을 하면서 세월을 보내다가 때가 되니까 혼인식에 부름을 받게 됐어요. 그렇지만 신부의 행실이 이미 사람들에게 다 알려져 있어가지고 왕자의 신부로는 부적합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왕자는 약조대로 그래도 혼인하겠다고 대신에 조건을 하나 걸었어요. 과거에 음란한 짓을 하면서 지낸 몸과 마음을 다 깨끗이 씻고 그리고 정한 그런 마음과 몸이 되면 돌아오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신부 약혼자는 그래서 자신의 위치로 돌아가 진심으로 다 뉘우치고 근신하면서 그러면서 마음을 정화하고 다른 세상의 유혹의 손길이 다가와도 이전처럼 쳐다보지도 않고 그의 몸과 마음을 청결히 하며 지냈어요. 드디어 신랑 약혼자인 왕자가 백마를 타고 가마를 대동한 채로 와서 다 돌아보니까 신부를 맞아서 저 공인할 만큼 참 근신하고 성결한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을 알게 돼가지고 혼인식을 하고 신부로 맞아들였다는 거예요. 이 성경은 요한계시록 19장 7절 이하에 보니까 우리가 즐거워 크게 기뻐하며 그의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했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다 그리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을 만나야 되는 어린 양의 신부된 우리를 지칭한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가까웠을 때 신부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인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자신을 준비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 주님 만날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구원받아 영생 얻게 된 그날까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신앙인의 삶 속에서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겉모습뿐 아니라 내면의 성결함, 그 순종과 사랑이 담긴 그런 삶의 태도가 영적 신부의 단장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대도 여전히 죄에 대해서 알고 깨닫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경고를 받아도 여전히 우습게 여기고 죄를 짓고 다니는 것. 그건 바로 우리의 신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심판주 하나님의 아들, 그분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소홀히 여기는 거죠. 갈라디아 6장 7절에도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만홀히 여긴다는 말은 업신여긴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소홀히 그렇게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 분입니다. 우리가 세상길에서 제멋대로 삶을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주 앞에 나올 때는 지난 시절의 삶을 깨끗이 성결하게 하고 주 앞에 나가야 됩니다. 살던 방탕한 그들의 모습으로는 신랑 되신 주님을 업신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느헤미야 1장 5절에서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신명기 10장 11절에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결한 삶으로 온전히 돌이키지 않으면 우린 그 앞에 나아갈 자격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요엘서 2장 12절 이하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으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옷을 찢는 관습은 구약성경 이스라엘 민족의 경건성을 증명하려 할 때 그때 했던 마음을 증명하는 그런 표현으로 애통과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해서 옷을 찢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거칠어진 그 행위로 흉내만 내지 말고 옷을 찢듯이 마음을 찢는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단과 각오를 표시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죄에 대해서 뉘우치는 마음과 지은 죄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고 죄를 깨달아 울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찢는 것은 종이를 찢거나 옷감을 찢게 되면 다시 원상태로 돌이킬 수 없듯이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다시 죄악으로 돌아가는 그런 것은 없는 거예요. 그건 용납이 되지 않는 거예요. 죄악으로 다시 돌아든 그런 결단을 상징하는 말이기 때문에 다시는 죄를 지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의 결단하고 주님 앞으로 돌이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몸을 갖다가 우리를 대속하기 위해서 제물로 주셨는데 언제까지나 세상 죄악길에서 가지고 적당히 죄와 하나님 사이에서 어정쩡하게 속해 있겠냐 이 말이죠. 물과 피를 다 쏟아 제물이 되어 죄값을 치렀건만 언제까지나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돌이키지 않냐고 탄식하고 계신 거예요. 이사야 55장 7절에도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단순히 돌아옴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부르심인 거예요. 전에는 세상과 붙다고 친구했다면 이제는 그걸 끊어버리고 완전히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 그 자녀로, 그리고 어린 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 위치를 찾아 들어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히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는 거예요. 요엘 2장 13절 이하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지 누가 알겠냐고 말씀합니다. 관계 정상화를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지은 죄에 대해서 마음을 찢고 애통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뉘우치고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3장 12절에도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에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인자한 자라. 영원히 분을 품지 아니하리라. 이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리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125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긋나고 틀어진 인생길에서 마음을 찢는 결단을 통해 가지고 잘라버릴 것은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아서 성결한 영혼으로 하나님께 돌이킴으로써 영육간의 하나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참 복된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